대기실은 좀 이렇게 공간이 많이 잡아먹어도 좀 넓게 넓게 좀 쓰고 프로필이나 이제 뭐 인터뷰 같은 것들이 이제 돌아가는 것이고, 뭐 계속해서 데이터를 업데이트 해가지고 여기가 120평, 이쪽 공간이 120평, 저기가 한 27, 8평 정도 돼요. 그러니까 두 개 합치면 한 150평 정도 된다 봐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만족시켜주는 도면을 못 그려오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병원 이제 초진으로 오면은 보통 예진을 여기서 합니다. 여기서 하고 뭐 필요하면 스캐너 찍고 뭐 포토도 여기서 찍고. 네.
원장님 일요일 날 못 쉬고 지금 아지트 수업 오셨잖아요.
네.
이런 날 기분이 어떠세요?
뭐 사실 일요일을 토요일 일요일에 일하는 게 어제 오늘 일은 아니기 때문에 뭐 특별한 감흥은 없지만 확실히 날씨가 화창한 날 일하고 있으면 좀 짜증나긴 하죠. 그래서 장마가 좋아요. 장마. 장마 때 강의하고 있으면 상대적 박탈감이 좀 덜하거든.
그래도 이런 날 또 멀리서 올라오신 수강생들 생각하면 좀 기분.
아니, 그래서 열심히는 해야죠. 열심히는 하지만 뭐 열심히 하는 거랑 내 기분이 좀 안 좋은 거랑 별개의 문제잖아. 자, 기공물을 먼저 찾아봅시다. 여기 없네. 헐. 어디다 뒀을까? 띠로리.
어?
기공물이
야, 그리고 너한테 쿠폰 받지 않았어? 채령이가?
어딨나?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괜찮아, 우리 엄마인데 뭐.
언제나 해결책은 있다.
우리 엄마 이제 함께 좋은 식사하실 줄 알고 오시는데 어쩌지?
띠로리. 이럴 때는
야, 다음 주에 우리 멕시코가 있잖아, 메가젠 호주랑.
당황하지 말고.
기원아, 봉투 혹시 없어?
아, 애들이 어제 챙겨놨을 거야. 내가 챙기지 않았어. 아, 참. 사실 엄마라고 엄청, 엄청 따지네. 평소에는 별로 관심도 없으면서. 띠로리, 띠로리로리로리로. 트리오스 옆에 여기 있네. 찾았습니다. 네, 오늘은 아지트 이제 라이브 서저리 했었던 환자의 이제 보철물이 나와서 그걸 이제 딜리버리 하는 날이고요. 그러니까 세 개의 임플란트가 심겨져 있고, 저희가 미리 이제 스캔을 떠서 보철물을 미리 만들어 놓았고요.
이렇게 abutment도 우리 원장님께 좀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뭐 두 가지 타입으로 abutment milling을 해 놓았고, 보철물도 지르코니아와 PMA 보철을 둘 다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저희가 매일매일 하는 진료처럼 진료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뭐 잘 맞으면 사실 이런 딜리버리 하는 라이브가 별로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뭐 보여드리는 그런 어떤 이벤트랄까요? 그런 것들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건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유아 원장님 잘하고 계세요?
네. 저희 어머니 오늘부터 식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마음에 쏙 드는데요. 진짜 다행이다.
큰 문제 없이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네, 이상 2층 진료실에서 나기원이었습니다. 저 이제 올라가서 피자 먹겠습니다. 올라가서 질문이나 이런 거 있으면 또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